사랑을 얻기 위해 장인을 죽이고 신의 은혜를 배신하며 제우스의 아내 헤라에게 사랑을 고백한 남자. 그의 끝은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불타는 수레바퀴에 묶여 영원히 고통받게 된 남자 익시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테살리아의 왕 익시온은 이웃나라의 공주 디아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공주는 그에게 관심이 없었고 익시온은 그녀의 아버지 데이오네우스에게 거래를 제안했죠. 딸과 결혼시켜주시면 땅과 황금을 드리겠습니다. 결혼은 성사됐지만 익시온은 약속을 지킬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데이오네우스를 숯불 구덩이에 밀어넣어 죽여버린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올림포스의 신들은 분노했죠. 하지만 익시온은 뻔뻔하게도 참회하는 척하며 용서를 구했고 제우스는 그를 불쌍히 여겨 기회를 주었어요. 제우스가 오래전 아버지인 크로노스와 티탄을 죽여서 떳떳하지 않다는 것을 이용해 제우스의 마음을 흔들었던 겁니다. 하지만 익시온은 그 은혜마저 배신했어요. 제우스의 부인 헤라를 보고 한눈에 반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것이죠. 제우스는 익시온을 시험하려 구름요정 네펠레를 헤라로 꾸며보냈고 익시온은 그대로 빠져들어 열렬한 사랑을 고백하고 말았어요. 결국 그는 제우스의 함정에 빠진 겁니다. 은혜를 배신하고 신의 부인을 넘보다니 너에게 가장 끔찍한 벌을 내리겠다. 제우스의 분노와 함께 익시온의 수레에 불이 붙고 그는 몸 전체가 불길에 휩싸인 채 수레바퀴에 묶여 지하 세계 타르타로스로 던져졌습니다. 그 순간부터 익시온은 끝도 없는 불타는 고통 속을 영원히 맴돌게 된 것입니다. 3. 익시온의 탐욕으로 태어나지 말아야 할 그것. 켄타우로스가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사랑은 진실함으로 얻어야 하고 은혜는 욕망과 배신이 아닌 감사로 갚아야 한다는 것. 무엇보다 인간의 오만이 신의 질서를 넘보는 순간 그 대가는 영원한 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